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아. 발라당 누웠죠? 여러분, 세면대 주기적으로 막히는 집 저희밖에 없나요? 옛날에 살던 집도 항상 쓰다 보면 머리카락들 때문인지 주기적으로 막혀가지고 이걸로 뚫어줬었는데 이거 진짜 직방이거든요. 근데 다이소에 파는 데 없어가지고 쿠팡에서 주문해서 왔답니다. 이것을 여기 이렇게 꽂고 이것을 여기 부어놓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 넣은 다음에 이게 다 밑으로 빠져서 그거 찌꺼기들을 녹일 때까지 1시간 정도 기다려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넣은 게 다 끝났고 원래는 이렇게 막 물을 틀면 엄청 차올랐었거든요, 그전에는. 이제 이렇게 물을 세게 틀어도 슝슝슝슝 물이 바로바로 슈 내려갑니다.
계란 후라이 하다가 망한 지옥에서 온 김치볶음밥. 잘 먹겠습니다. 무무야, 거기는 내 자리인걸. 나 여기 앉아서 밥 먹어야 되는걸. 응? 너 밥 먹었잖아, 이무무.
LA에서 시작을 하네요. 미국입니다. 지금 막
형님이 이제 리뷰하는 유튜버시고.
아니, 김치를 먹어서 내가.
이렇게 하면 걷는 거 같겠지?
김치가 짜.
산책하는 것처럼?
준비됐어?
없으면 안 써도 됩니다.
응.
우리 사실 두부만 있으면 돼.
시작!
아니, 그럼 이상하게 돼.
그리고 이제 오늘은 두반장 쓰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두반장은 한국 고추하고 똑같은 거고 단맛이 좀 별로 없고 매운맛에다가 짠맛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맞아. 두반장 짜더라고요.
무무야, 고개.
닭도리탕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얘 못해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닭도리탕에 안 넣어봤는데.
네, 이렇게 해갖고 이제 설탕이나 그런 걸 하려면 조미료나 그런 거 안 넣으셔도 충분하게 맛을 낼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일단 물이 끓었으면 고기를 사용하고 밑이라고 그러죠.
무무야. 아, 진짜 실패했잖아, 너
이다 보니까 소금을 많이 써야 돼요.
아, 지금 어디에 계시는
때문에.
그리고 다
맞아요.
다시.
어느 정도 됐어요.
뭐가 주로 그러면 뭐가 제일
또 오케이. 또 오지 마.
이거는 코스 위주로 고급.
코스.
저도 손님들 앞에 가서 이렇게 뭔가 어필하는 걸 좋아하기
아이고.
엄마 쓰러뜨.
때문에 손님들이
지금은 8시인데요. 요즘 왜 이렇게 잠이 오는지 어제도 밥 먹고 7시에 잤어요. 날씨 때문인지 뭔지 너무너무 잠이 쏟아져서 이 참을 수 없는 졸음 있죠. 그게 막 쏟아지면은 그거를 어떻게 이겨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침대에 누워버려. 낮에는 최대한 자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하는데 이제 해가 지고 깜깜해지면 그때 잠이 찾아오면 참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겨울엔 날씨도 춥고 자꾸 움츠리게 되니까 덜 활동적이어지게 되잖아요. 저는 활동적인 제가 좋은데 겨울에는 좀 움츠러들게 될까 봐 걱정입니다. 그래서 겨울에 할 일들을 미리 좀 생각을 해놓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나가볼 거예요. 저희 동네에 있는 산을 뛸 거예요. 저번에 산책할 때 이 루트로 한번 뛰어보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오늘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아들 신발.
선크림도 발라주고 조끼도 입어줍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도저히 쉬지 않을 수가 없어요. 다시 뛰어봅니다. 다시 시작! 마지막 3km까지 6km 총 다 뛰었습니다. 이제 좀 쉬다 가려고요. 숲속에서. 아, 물 마시고 싶다. 애들이 소풍 중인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내 삶의 질을 향상시킨 쿠팡템이랄지 지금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그 무엇도 다루고 있지 않는데 <laughs> 조회수가 오르기를.
맨날 그렇게 어디 돌아다니니까.
오늘 좀 마음에 드는 거.
귀여워.
오늘은 고창 모양성제인가? 고창 모양성제에 갑니다. 우리 이모 집이 여기라서 오늘은 사촌 동생이랑 같이 가요. 빅마마랑 누구지?
KCM.
빅마마랑 KCM도 온다니까 아주 재밌는 구경이 될 것 같고요. 하늘도 예쁘고. 여기는 뭐 무슨 무대야?
무대가 아니라 앉아서 쉬는 거.
<laughs> 아, 그냥 앉아서 쉬는 거지?
그거 아니고?
이렇게 푸드트럭이 다 있네? 뭐 먹을까? 와, 야끼소바 맛있겠다, 그지?
이렇게 돌아야 돼, 그죠?
어. 저희 옛날 통닭 하나예요. 네. 먹고 가실 거죠? 통닭, 야끼소바, 유부초밥, 파닭꼬치 잘 먹겠습니다. 또 먹자, 또 먹자. 이게 흑미인가 봐. 사람 완전 많아. 완전 진짜 이제 진짜 축제 분위기 같다, 그지? 이게 진짜 예쁘다. 이 분위기가 다 담기면 참 좋을 텐데.
저기요.
모양성제 신유석 축제위원장님의 개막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우리 무대에 계신 내빈분들께서는 위원장님들 옆으로.
저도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볼 때 전라북도, 전라남도 그 지자체장 다 나와야 이제.
존경하는 고창 국민 여러분, 전라북도에서 고창군이
군수 대행 부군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51회 고창 모양성제.
상주시장님이십니다. 자, 말레이시아 나오셨고요. 우와.
오래전 눈이 커다란 소녀를 봤어. 흰색 머리에 예쁜 교복이 너무 잘 어울렸어.
안녕하세요.
지금 거의 한 우리 250 했나?
한국 들어간 것 같은데.
라면이랑 오늘도 마당김밥.
이랑.
여러분, 저는 오늘 수영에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드디어 상급반으로 올라간 첫날이에요. 사실 이렇게 즐겁진 않고 <laughs> 강사쌤이 상급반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 시기가 아닌데 다음 주부터 상급반으로 와라 해가지고 오늘 처음으로 상급반 수업을 듣고 온 날이에요. 얼떨떨했죠. 상급반에 갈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시점에서 또 막 즐겁고 막 그렇진 않고 걱정만 앞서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제가 지금 너무 피곤한데 그 이유가 같은 시간일 때 중급반보다 2배는 더 움직인 것 같은? 오늘 이렇게 1575m를 돌고 왔어요. 1575m. 진짜 죽을 것 같았고 물도 엄청 많이 먹었고 과연 내가 상급반이 맞나. 그치만 이제 상급반이 된 이상 상급반에 걸맞는 실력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또 열심히 연습을 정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소리 같은 게 들리는 거예요. 아까 저희 할머니가 무당이라 했었어서 제가 방울 북구 소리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어릴 때 정신이 퍼뜩 드는 거예요. 그때부터 들어오려는 시도를 했고 할머니가 항상 그걸 막았었는데 제가 산을 돌아다니다가 마주.
엄마 왜 이리 설레는지 몰라.
편의점 노래 너무 좋아.
한쪽 반지를 빼고 한쪽엔 팔짱을 끼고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 이런 너는 내게 화를 내.
Why?
저기 있다. 애기짱. 근데 그것이 없다.
뭐?
보라색.
그러네.
빨리 먹어보고 싶다. 진짜 오랜만에, 그지? 오랜만에 도시에 오니 아주 좋구만.
노력해야지.
우와, 잘 먹겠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진짜 맛있겠다. 너무 좋잖아. 우와, 진짜 예뻐. 아, 진짜 진수성찬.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초코송이.
와, 초코송이 없어.
잠깐만. 초코파이!
아니야, 다르네.
일도 한번 겪었다 그러고 어느 날은 그분이 목욕탕을 4시 반에
중전안타 만점 활약을 펼치고 있는 구적도 오늘 3안타 4출루 경기를.
지금 지금. 아, 때?
그러고 있죠.
시험만 하고 운동만 하고.
평일에는 운동기 운동기만 하고.
그치. 그럼 이제 목줄 해가지고 보양식만 먹어가고 하면 되겠다.
이게 누구야? 무무야? 응? 이게 누구야?
벌칙이야. 아, 이따 나갈까봐 짜증나갖고 지금.
얘기는 얘기는 해봐야겠지만 뭐
집에 가서 자라.
조바심 나는 거야, 뺏길까봐.
정우 씨가 저런 스타일인지는 몰랐네.
선택해야 되니까. 어쨌든 계속 선택을 해주신 건 알고 있으니까.
시금치 또띠아 잘 먹겠습니다. 어? 배불러? 너는 밥 다 먹었어? 우리는 이제 밥 먹을 건데?
이성으로 생각 안 했잖아요. 많이 이번에 도움이 좀 드려가지고 이런 생각하니까 좀 마음이 불편.
서울에서 사온 와인 좀 마셔보려고요. 이게 포트 와인의 한 종류인데 주정강화 와인이거든요. 엔리크 엔리크의 마데이라 레인워터라는 와인이에요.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서 항상 먹는데 뱅가드 와인 머천트에서만 이거를 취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항상 서울에 살 때는 이거를 아무 때나 사서 먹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서울 갈 때 사서 와야 한다. 한 잔 마시면서 편집하려고요. 이게 위스키랑 와인이 섞인 와인이어서 알코올이 19도나 돼요. 일반 와인보다 되게 높아요, 도수가. 그래서 조금만 먹어야 한답니다. 너무 맛있어.
The holly that will be on your own front door. A pair of hop-along boots and a thistle that shoots if you wish of Barney and Ben.
Like my Christmas everywhere.
Now there's a tree in the ground. A pair of hop-along boots and a thistle that shoots. If you wish your Barney and Ben. Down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이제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는 옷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여름 옷들을 다 넣고 겨울옷을 꺼내서 걸어야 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저기 자리가 없는데 어떻게 이것들을 다 넣었냐고. 이거 다 무슨 옷이야? 이게 다 내 옷이었어? 짠. 정리를 끝냈습니다. 와, 이렇게 진짜 옷이 많은지 몰랐어요. 제가 여름 옷은 없는데 가을 겨울 옷이 많더라고요. 여기 안에까지 꽉꽉 자켓류, 바지류, 셔츠류, 가디건, 맨투맨, 니트들은 여기 이렇게 여기 다 넣어놨고 이 서랍장에도 옷들이 있습니다. 와방 큰 드레스룸이 있는 집으로 이사가고 싶어요. 아니, 옷을 버려야 돼요. 아침부터 매우 콧물 이슈. 전 콧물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일단 사과 하나 먹어볼게요. 무무사과. 드디어 방콕 영상을 올렸습니다. 망관부 망관부. 저는 오랜만에 영화를 보러 나가볼까 합니다. 대도시 사랑법 보러 갈 거예요. 만화서울? 서울에 제가 가고 싶었던 와인바가 있는데 거기에 셰프가 쓴 책인가 봐요. 레시피. 복숭아 문어 샐러드. 복숭아 문어 감자 샐러드.
오랜만에 오는 영화관. 팝콘은 먹을까 말까. 기대되는 영화는 정말 오랜만이구만.
좋아하는 걸 더 기분 좋게. 뚜레쥬르.
완전 짱잼. 대도시의 사랑법 완전 존잼. 진짜 오랜만에 재밌는 영화를 봤어요. 영화가 말하는 것도 좋았고 연기도 완전 잘하고 그리고 노상현 배우 진짜 핵존다. 오늘부터 팬입니다. <laughs> 우와, 몽쉘 밥맛. 맛있겠다 이거 밥맛. 밥맛이 되게 많네. 커스터드 밥맛? 빈츠 밥맛. 찰떡파이 밥맛. 사과 시킨 게 왔어요. 엄청 쬐끄만한 사과. 땅콩버터도 지금 똑 떨어져가지고 땅콩버터도 또 새로운 거 사야 돼요. 아 진짜 이모 이거 봐봐요. 이모가 깨물었어. 이모모 이 자식 어디 갔어? 내일로 와. 저기 숨어있... 너 거기 숨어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어? 아? 졸려? 이놈 자식. 졸리냐고? 누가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하래, 어? 너 이제 3시간 동안 무시할 거야, 내가. 나한테 앵기지 마, 알겠지? 어? 어제 마트에 갔는데 밥맛으로 된 과자가 엄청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만치 사와봤어요. 찰떡파이 밥맛이랑 빈츠 밥맛이랑 몽쉘 밥맛. 이게 그림이 똑같아요. 까져있긴 한데 저는 처음 먹는 거거든요. 일단 빈츠. 이런 색깔. 그 단맛, 화이트 초콜릿의 단맛 같은 느낌이 엄청 강하고 달아요. 근데 맛있어요. 찰떡파이. 왜 이렇게 작죠? 원래 이랬나요? 단맛이 잘 안 나요. 그냥 찰떡인 듯? 그리고 몽쉘 먹어보겠습니다. 몽쉘.
내가 못 느끼는 이 맛이 밤 맛인가? 뭔가 찰떡파이랑 몽쉘이 비슷한 맛이 나는데 그냥 몽쉘 같은데요? 맛밤 같은 맛을 내는 건 힘든가 봐요. 어제 이 세 박스 샀는데 얼마나 나온 줄 아세요? 16,000원이 넘게 나온 거예요. 살까 말까 망설였지만 궁금함이 이겼다. 근데 밥맛이 안 나. 정말 다시 한번 느끼지만 오리지널이 최고다. 시즌 한정으로 나오는 것들은 제가 먹어봤을 때 성공한 적이 없어요. 삐삐. 너 진짜 기가 막히게 밥 시간을 알고 거기 앞에 와서 방금 딱 앉은 거야? 밥 나오기 5분 전, 무무의 배꼽 시계는 정확하다. 밥 나오기 1분 전! 과연 밥은 언제 나올 것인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헉, 무무야 어디가? 하품하면서 일로 오라다가 밥 먹네요. 맛있게 먹어라 이놈아.